오늘 살펴볼 경기는 디알엑스와 디플러스기아의 LCK summer 매치입니다. 디플러스기아는 T1전에서 아쉽게 패배하긴 했지만 전체적인 폼과 팀합이 살아나며 오 승 일 패로 단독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에서 젠지를 꺾을 유일한 적수라는 기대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한편 디알엑스는 최근 경기에서 연속으로 패배하며 아직 베테랑과 신예 선수들의 조화가 더욱 필요한 상황인데요. 특히 한때는 솔킬 머신으로 무력을 뽐내던 라스칼 선수의 폼이 올라올지가 관전 포인트였습니다. 일 세트는 디알엑스가 top에서 갱을 성공시키며 킹겐을 말리기 시작했고 유충 타이밍에 연속으로 잡아내며 웃었는데요. 특히 갱킹을 흘린 라스칼의 개인 화면을 보면 멘탈도 회복한 모습이었습니다.
아, 잘하는데? 아, 죽었는데? 까비.
하지만 한타에서 아쉬운 판단으로 초반부터 벌어놨던 골드를 허무하게 내주기도 했는데요. 한번 기세를 탄 디플러스기아는 날카로운 이니시로 계속 차이를 벌렸고 정면 한타에서 완벽하게 디알엑스를 부수며 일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이 세트도 초반은 팽팽하게 흘러가는 듯했으나 한타 phase에서 디플러스기아가 날뛰었는데요. 최근 물오른 폼을 보여주는 켈린의 레나타가 완벽한 궁활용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스무스하게 차이를 벌린 디플러스기아가 디알엑스를 이 대 영으로 잡고 승리했습니다. 피오지에 선정된 켈린은 젠지 캐니언에게 선전포고를 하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네요.
김광모 나와!
LCK 무패 우승을 노리는 젠지와 올여름 플레이오프를 노리는 돌풍의 주역 광동 프릭스가 만났습니다. 젠지는 사우디컵에서 테스에게 아쉽게 패배하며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상황이고 광동은 이번 경기를 승리하여 잠시 떨어졌던 기세를 끌어올려야 했습니다. 일 세트는 밴 픽부터 말이 많았는데 울프는 젠지에게 일 티어인 세주 코르키 제리를 모두 주는 게 맞냐며 의아해했습니다. 광동의 조합이 별로인 건 아니지만 일 티어라기엔 애매하다고 말했는데요. 실제로 mid bottom에선 씨에스 차이가 오히려 벌어졌고
그냥 씨에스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value 좋은 쪽이 라인전에 더 잘하고 있어요.
한타에서 젠지의 단단함이 나오며 차이가 계속 커졌습니다. 결국 젠지가 이십삼 분 만에 넥서스를 파괴하며 다시 돌아온 LCK 챔피언의 위력을 보여줬네요. 경기가 끝난 후 울프는 젠지가 한번 졌어야 했다며 밴 픽이 점점 엇나가고 있었다고 말했는데요. 엘씨케이에선 그렇게 해도 이겼지만 예방주사 잘 맞았다며 Worlds 같은 중요한 국제전으로 넘어가지 않은 게 다행이라고 말했습니다. 젠지뿐만 아니라 T1이나 다른 강팀들도 그 순간이 중요하다고 말해 공감을 받았네요. 이 세트는 다시 한번 밴 픽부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레드를 선택한 광동이 미드 제리를 기용하면서 승부수를 던진 것이었죠. 같은 시각 엘피엘에서도 레넥 제리가 나오면서 최근 스크림에서 핫한 조합으로 예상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인게임에서 젠지가 레드 일 픽으로 나온 레넥톤을 압도적으로 눌러버리며 초반부터 차이를 벌렸고 멘탈이 나간 두두가 아쉬운 판단으로 용한타에서 애매한 상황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광동도 레넥이 없는 싸움에서 집중력을 보여주며 조금씩 따라갔습니다. 광동이 조금씩 따라가는 듯 했으나 젠지의 단단한 조합엔 당해낼 수 없었고 그렇게 젠지가 이 세트까지 제압하며 LCK 전승팀의 위력을 보여줬습니다. 패배팀의 김대호 감독은 젠지전 패인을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여러분은 오늘 경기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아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